빈속으로 자면 꿈이 없는 해탈의 잠을 성취하게 된다. 머리는 차갑게 손발은 따뜻하게 순환이 원활하여 중간에 깨지도 않고 집중적으로 자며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상쾌하다. 그리고 허기를 느끼고 대변을 보면 황금색이 나온다. 아침에 허기가 지기 때문에 아침을 맛있게 많이 먹게 된다. 아침은 약간 과식을 한다 해도 낮의 활동을 통하여 건강한 에너지로 연소시켜 건강한 활동성을 유지할 수 있다. 아침에 고단백에 밥을 든든히 잘 먹게 되면 저녁이 되어도 허기가 지지 않기에 저녁을 안 먹는 것이 가능해진다. 저녁이 있는 삶이라는 캐치프레이즈가 유행하고 있는데 그 의미 맥락은 가족 공동체적 삶의 회복에 있다. 밤의 낭만, 일찍 자고 새벽의 낭만을 즐기는 것이 더욱 낭만적이다. 저녁 식사 없는 삶이야말로 생리적으로는 가장 위대한 삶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다.